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늘은 샤오미의 휴대용 구강 세정기 세 가지 모델 F 삼백, F 사백, 그리고 엠이오 칠백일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각 모델의 기능과 장점을 간단하게 소개해 드릴게요. 첫 번째로 샤오미 에프 삼백은 작고 가벼워서 여행이나 출퇴근 시에도 쉽게 휴대할 수 있습니다. 강력한 물줄기로 치아 사이의 음식물 찌꺼기를 효과적으로 제거해주고 직관적인 버튼으로 쉽게 조작할 수 있으며 방수 디자인으로 세척이 간편합니다. 두 번째로 샤오미 에프 사백은 에프 삼백보다 높은 압력으로 물줄기를 분사해 깊은 세척이 가능하며 여러 세척 모드가 있어 개인의 구강 상태에 맞게 선택할 수 있습니다. 손에 쥐기 편하도록 설계되어 사용 시 안정감이 느껴지며 한 번의 충전으로 오랜 시간 사용할 수 있어 실용적입니다.
屏幕前的你是否因为牙黄、牙黑、牙结 石、牙菌斑而烦恼不已呢？
마지막으로 엠이오 칠백일은 앱과 연동되어 사용 패턴을 분석하고 맞춤형 세척을 제공합니다.
单纯的牙刷刷牙，牙齿间隙清洁不到 位，还容 易伤害牙龈。
회전 노즐이 있어 더욱 효과적으로 구강 세척이 가능합니다.
所以今天我就给大家带来一款洁牙神器，就是它， 多频便携式冲牙器， 轻松帮你解决牙齿难题。
아이피엑스 칠 등급으로 물에 젖어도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현대적인 디자인으로 욕실 인테리어에도 잘 어울립니다.
这款电动 冲牙器内置智能芯片，精准控压。
이렇게 샤오미의 에프 삼백, 에프 사백, 엠이오 칠백일 모델은 각각의 장점이 뚜렷하며 구강 건강을 지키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. 여러분의 필요에 맞는 모델을 선택해보세요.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